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어제 완전 기절. <laughs> 기절하고 나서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이야.
와, 제가 인터넷에 찾아봐도 아, 밥은 맛있는데 그 정보가 별로 없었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싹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음료는 인당 두 개씩 시킬 수가 있어서 저희는 커피랑 주스, 그 다음에 페퍼민트 티 시켰거든요.
음,
티를 이걸 꼭 시키세요. 진짜 감기 좀 있으면 최고야.
음, 민트 향이 되게 좋아.
음,
이파리를 통으로 넣었어.
난 시금치 들어간 줄 알았어. <laughs>
잠깐만, 다시, 다시.
살짝 떼서. 오, 이 쫄깃쫄깃함.
되게, 되게 부드러워.
하, 향이 진짜 좋다.
갓 구워낸 것 같아.
일단 그냥 먹어볼게요.
우리 와이프가 크로아상 좋아하는데.
음, 음,
맛있다.
저는 햄이 안 짠 게 너무 좋다.
음,
맞죠?
네, 안 짜요. 너무 좋아요.
음.
독일 가면 엄청 쌀 텐데.
독일 햄 먹어보고 싶다. 독일.
마음껏 드세요. <laughs> 독일 내가 양보할게.
아유, 아, 이따.
그리고 이 커다란 빵을 또 주세요. 브라운 브레드. 여기를 이제 오픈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짠! 하나 깔고 햄을 올려서
와, 햄이 얼마나 다.
엄청 크네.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자, 오, 음, 네, 맛있게 먹고 이따가 동네 한 바퀴 돌아보시죠. 자, 이제 맛있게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어제는 깜깜해서 안 보였는데 이렇게 낮에 날이 밝고 보니까 여기가 실제 교회 건물이었다는 그 사실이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이 교회 건물이 이 차 세계대전 때 그 연합군이 날린 폭탄, 이 폭탄이 잘못 떨어지는 바람에 연합군이 오히려 보호해야 될 대상에 예, 폭탄이 떨어져서 교회 건물이 심하게 손상되었고 그때 어린아이를 포함해서 어른들이 한 열한 명 정도 돌아가셨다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해마다 칠월 십칠일이 되면 이곳에서 예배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좀 이게 우리나라는 보통 그렇게 재해, 이, 어, 뭐 그 재난 이런 것들이 발생한 현장을 좀 이렇게 예쁘게? 예.
네, 저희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예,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아픈 역사기는 하지만, 예, 그런 아픈 역사에 자꾸만 사람들이 오고 또 기억해주고 이런 공간에서 계속해서 이제 시간을 보내고 추모도 하고, 예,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 훨씬 더 저는 좀 아름답게 보이거든요. 지금도 이곳에서는 뭐 레스토랑, 그 다음에 숙소, 그 다음에 뭐 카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각종 이벤트들 열리고요. 그래서 이런 도시의 활기찬 그런 공간 중에 한 곳이 되는 것이 진짜 멋진 모습으로 느껴집니다. 와, 이 바람이 엄청 부네요. 유럽의 건물들의 특징, 특히 이쪽 네덜란드는 창문이 정말 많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그러네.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 엑스엑스엑스. 교수님 여기서 이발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네덜란드 남자들 너무 잘생기고 키도 크고.
그러면 안 돼!
아까 레스토랑에서 그 아침에 있던 금발 남자분 동상 같았어, 동상.
다비드 동.
어, 진짜로 잘생겼더라. 어, 여기부터가 이제 이런 상점거리네요. 오,
생선 가게네, 생선 가게. 아, 또 생선이죠.
오, 진짜 생선이다.
보기만 해도 짜.
연어랑.
아, 연어.
어, 숙소 뒤편에 오니까 여기, 오, 이 젤리 같은, 어, 것들이 있어요.
커다란 마켓이 있다.
이거 한국에는 이렇게 오, 오락실 같은 데에서 파는 거 아닌가? 오, 자동이네. 근데 유럽은 이 마트 물가가 싸서 집에서 해 먹으면 그나마 식비가 좀 덜 들잖아요. 오, 토마토 이만큼에 지금 삼 유로.
토마토가 삼 유로 사천오백 원?
어, 어, 사천오백 원.
우리보다 훨씬 싼 거지.
네, 우리나라보다 좀 싸요. 우와, 근데 이 너무 이게 모형처럼 되게, 어, 어, 가지인데 모형처럼
오, 가지 아니야? 가지. 가지인데.
너무, 와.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일 달러, 일 유로도 안 돼. 영 점 팔구 유로야.
응. 진짜 천 원.
어, 이게 오이인가요?
어.
오이도
싸네.
진, 잼버?
이건 생강.
진짜.
생강? 진저가 아니라 잼버야, 잼버? 채소가 진짜 싸다. 또 유럽만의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토마토를 줄기째 팔더라고요.
너무 반짝반짝하다.
<laughs> 이것도 진짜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쁜데?
어, 어.
색깔도 그렇고, 우와.
왁싱, 왁스를 발라서
윤기가 아주 그냥, 어, 잘잘잘잘 흘러요, 흘러.
잘잘잘이네.
아, 이런 바질도 이렇게 화분째로 판다. 이거 키우는 거예요? 먹는 거예요?
먹으면서 키우는 거.
<laughs> 어, 향.
예.
음, 교수님 이 향 좀 맡아보세요.
아, 진짜 우리
어,
어?
풀향.
바질 향.
딱 바지락이다, 진짜.
네.
어, 라임도 있고. 이건 향이 안 난다. 이건 민트인가?
어, 레몬, 레몬 향 나고. 아, 민트.
민트요?
아까, 아까 아침에 먹었던?
민트, 민트. 어.
응.
그러네.
얘를 담가놨던 거구나.
어, 민트, 민트. 응. 화분째로 파네? 와. 이거 소세지인가 보다. 소세지 사이즈가 <laughs> 차원이 다르네요.
와.
예.
피자에 넣어 먹는 건가요?
어, 진짜. 그, 어, 소세지 종류가 진짜 많네.
소시지 종류도 엄청 많고.
어, 햄이 이렇게 양쪽으로 종류별로. 어, 진짜 특이하게 생긴 햄들 많다.
어, 치즈. 아, 치즈 코너다. 너무 좋다.
음.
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야.
눈 돌아가지.
아, 여기 저렇게 밀키트도 있네요. 밀키트다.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그죠? 밀키트, 밀키트.
밀키트. 그러니까 이 치즈나 우유 이런 게 뭐 어마어마하게 많고, 어, 빵.
유럽만 오면 이 빵만 보면 눈이 돌아가가지고.
여기서 나는 냄새였군요.
음.
빵을 좋아하시는 이주열 교수님.
<laughs> 이게 두, 두 개 삼 유로 아니야, 이거?
뭐, 이게 뭐, 뭐라 그래? 참치 같아, 참치.
혹시?
두 개?
이게 두,
뭐, 맞나 보다.
진짜 맞는 것 같아.
뭐, 이게 써있는 거 보니까.
두 개에 삼, 삼 유로.
얘랑 얘랑 섞어서, 얘랑 얘랑 섞어서 할 수 있고, 삼 유로.
그러네. Cheese and mix
얘네도 다 섞어서 할 수 있나 봐.
와, 진짜 크다.
뭐야?
왠지 감기에 좋을 것 같아.
Hot drink.
그죠? 따뜻하게 마시는 차?
음.
얘기를 해주겠지.
아니, 도대체 진짜 정체를 모르겠는데? <laughs>
말똥글인가요? 새똥, 새똥 말아놓은 건가요?
어, 얘가 말아놓은.
무슨 새 집 이런 거 아니야? 제비집 막 이런 거?
아.
와.
매진블렌이라고 하는 새 모이네.
와, 진짜네?
시장에 집어 넣어주면은 새들이 알아서 먹는 거지.
네.
아.
와, 무슨 새 모이를 마트에서 <laughs> 팔아요.
새 모이.
엄청, 얘네는 진짜 이런 거,
근데 되게 신기하다.
이게 박새, 푸른 박새, 쇠박새, 잠박새, 진박새, 작은 새들이 좋아하는 모, 모이래.
어, 콕콕 쪼아서 이제 저게 먹나 보다.
아, 그럼 이게 사람 먹는 게 아니라 새가 먹는 거네.
다 새 모이네.
얘를 갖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지들이 알아서, 여기 있잖아, 여기.
아이고, 여기 떨어지겠다. 음, 요소 사이로?
걸어 놓으면은 새들이 알아서 먹는데.
아, 와.
<laughs> 제미나이가 되게 잘 알려줘.
그렇구나. 음.
제미나이도 좋네.
구글, 구글의 제미나이.
아, 제, 제미나이도 유료 버전인가요?
아, 이건 지금 무료 서비스.
아, 그래요?
제미나이를 깔자.
유료 버전 있기는 한데, 응, 앱, 앱 있어.
앱이에요, 교수님? 이제 또 떠나볼까요?
네, 마트.
추워서 안 나가시는 건 아니죠?
아, 그래, 맞아요. <laughs>
<laughs>
오!
날라가.
뭐야?
어?
Wine and cheese?
꼬리꼬리 냄새가.
어.
이건 마치 외할머니네서 청국장 떼던 그 냄새? <laughs>
냄새가.
맞아요. 짚풀 쌓아놓은 그 냄새잖아요.
우와.
소, 소목에서. 와.
와, 치즈 사이즈.
어, 와.
Hello.
어, 야.
오.
이거 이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진짜 치즈처럼 생겼어요.
치즈다, 치즈.
어.
Thank you.
치즈처럼 생긴 게 아니라 치즈야.
이걸 긁는 거를 봐. 응.
와.
Thank you so much.
와.
와.
Zoiets? Ja, dit is de Boeren Extra Beleg, dus uh, acht maanden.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이 구멍이 뽕뽕 뚫린 거.
음.
Um, ja.
엄청 깊어.
음, 진짜 맛있다.
되게 맛있는데?
Yeah.
사과예요, 교수님?
숙소에서 빵 사다가 아침에 햄이랑 사다가
응, 응. 응. 음.
음, nice.
맛있어요.
We'll try something like this.
It's older.
Yeah.
Two years?
Yes.
Two years. 와.
Is it?
비싸요, 이런 건.
What, what about price?
Uh, yeah, the older it gets, also a bit more expensive because you have like longer to uh, store
비싸, 비싸.
음.
it and take care of it.
이 년, 이 년 된 거.
나도? 오, thank you, thank you.
음.
Expensive. 치즈.
달라.
맛있어요? Thank you.
More salty, I think.
Yeah, yeah, yeah. You see also the, the white points, like uh, they are salty uh, crystals.
먹어보겠습니다.
Oh, really?
발효취랑 꾸덕함이 완전히 달라요.
음.
약간 술향이 나는 것 같아, 알코올향.
와, 이거 맛있다.
발효취향이 나요, 발효취.
Farm's and
이거는 빵에다 놓고 딴 거는 못 먹고 그냥 와인에다가.
음. 와인에다가.
와, 이게 뭐예요? 감사.
How long?
Uh, only three months.
음,
음.
Yeah.
Younger. Young 치즈.
음. 아, 이거 하나.
와인에 진짜 요거 한 조각 얇게 해서 먹어도 한 잔은 그냥 먹겠다.
음.
It's like a seasonal cheese.
와!
Seasonal.
Seasonal!
야,
음.
So only in the fall they make it.
그러면 뭐 많이 박혔다.
뭐야?
Wow.
이게 뭐야, 이거?
뭐가 많이 박혔네요. 후추. Pepper?
Yes, also pepper.
와.
You just intentionally just put in the other element, right?
Sorry?
Put in the element kind of peppers and
Yeah. Uh, ginger, garlic, garlic.
Ginger.
Garlic?
garlic.
Garlic.
음, Korean style이야.
Garlic, I like garlic. 이거 반 나눠 먹을래? 나 너무 느끼한데?
아니, 아니, 주시고. 아니요.
음!
맛있네.
약간 Korean 스타일. 한국으로 치면 여기는 약간 음, 어, 청국장 된장, 된장 파는 가게?
청국장 된장 파는 거.
음.
음, 굉장히 맛있는데요?
맛있네.
이거는 다른 거 안 넣고 이것만 해도 간이 짭짤해서.
페퍼가 통으로 살아있어.
음, 사과 잘라서 선물 줘야겠다. 네, 개도 다리가 길다고요? <laughs>
걔도 무조건 어디 하나는 길어. 다리가 길거나 허리가 길거나. 이 강아지들을 보세요.
길어 길어. 네델란.
다리가 길거나 허리가 길어.
자, 자 이렇게 다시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이 전리품까지 획득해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자, 다음 일정.
자, 다음 일정은 이제 그 암스테르담 센트랄 역으로 이동을 해서 함부르크로 기차 타고 가는 일정입니다. 이따 만나요. 뿅! 사장님, 안녕하세요.